그게 should've. 그래서 아, 타짜랑 해바라기 영화 보면은 should have pp 끝나는 거예요. 오늘 한 편씩 보는 거 어때? 안녕하세요. 당신의 삶에 변화를 가져다 드리는 달변가 영쌤입니다. Should have pp, 줄여서 should've 라고 말하는 이 패턴은 모든 조동사 have pp 시리즈 중에 가장 빈번하게 들리는 패턴입니다. 그만큼 많이 쓰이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should have pp를 잘 쓰고 있으신가요? 이거 뭘로 알고 있으신가요? 은근히 많은 사람들이 이 should have pp의 백 퍼센트를 활용하지 못하고 있어요. 약간 되게 한정적으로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should의 본질과 should have pp를 언제 쓸 수 있는지 그 다양한 상황과 예시를 설명드려 볼게요. 제 장담하건대 오늘 이 영상이 끝나면은 여러분들 머릿속에 should have pp가 굉장히 강하게 박힐 거예요. 이렇게 예시를 알려주는 선생님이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더불어서 should have pp를 쓰지 말아야 하는 이유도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학생들에게 should have pp 많이 쓰지 말라고 하거든요. 그 이유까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should have pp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should부터 봐야겠죠. 여러분들 should가 뭐예요? 대부분 해야 한다라고 알고 있지만 should는 그 본질의 에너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should를 보면은 딱 이 두 단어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게 뭐야? Right, better. 무언가를 하는 게 옳고 무언가를 하는 게 좋을 때 그때 우리가 should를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어떤 느낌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친구랑 한잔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나가면은 버스를 타고 집에 갈 수 있고요. 안 나가면 차가 끊겨. 그러면은 나가는 게 낫겠어요? 안 나가는 게 낫겠어요? 사람마다 다르죠. 예를 들어 집에 가는 게 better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I should get going, 지금 가는 게 낫겠어 라 얘기한 다음에 작별 인사하면 되고요. 여기 더 있는 게 낫겠다, 그냥 얘랑 한 잔 더 해야겠다 싶은 사람들은 I should stay here a little longer 하고 여기 머물러 있으면 되겠죠. 이거를 꼭 뭐 해야 한다라고 하기보다 각자 상황에 맞춰서 더 better하다 느끼는 것을 얘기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그 친구가 썸 타는 친구였어. 썸 타는 친구랑 분위기 무르익게 한 잔 딱 하고 있는데 갑자기 시계 보더니 어, I think I should get going 하면은 이게 과연 나은 일일까요? 이게 옳은 일일까? 그래서 이 I should 앞에 잘 붙는 게 I think예요. I think. 내 생각에는. I think I should get going. I think I stay here a little longer. 그쵸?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better, better. 낫겠어, 낫겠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쓸 수가 있습니다. 아니 뭐 예를 들어 여러분들 여자친구랑 싸웠어요. 여자친구가 울면서 뛰쳐나갑니다. 어떻게 해야겠어요? 쫓아가야겠어요? 여기 있어야겠어요? 뭐 둘 다일 수도 있겠죠. You should catch and follow her 할 수도 있고 You should stay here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정말 You should stay here 이 말 듣고 stay 하죠? 내일부터 눈 뜨면은 싱글입니다. 무조건 쫓아가는 게 맞아요. 보통 should는 must랑 have to랑 비교되는 경우가 많은데 must랑 have to는 약간 의무감이 있어요. 의무감. 꼭 해야, 해야만 하는.
반면 should는 그 의무감이 굉장히 약하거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해야 한다라고 해석을 잘 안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뭐뭐 하는 게 좋겠다, 낫겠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많이 하거든요. 이 should의 better, right 이 본질 에너지를 먼저 가져가시면은 좀 더 쓰는 게 수월해지실 거예요. 그리고 이 should는 could랑 비교하면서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할 때도 있는데 그거는 오늘은 pass. 다음에 제가 한번 그걸 꺼내, 꺼내보도록 할게요. 되게 쉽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할 수 있는 말은 You should watch this video until the end. 이거 끝날 때까지 계속 보시는 게 좋겠죠? 그러면 should have pp는 뭐냐? 아, 참고로 얘는 줄여서 발음이 should've라고 해요. should've. 제가 should've라고도 여기 영상에서 발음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could have pp를 배웠을 때 여기 뭐가 생략되어 있다고 했죠? 그렇죠. 바로 but I didn't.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숨겨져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안 한 것에 대해서 할 수 있었다라 얘기하는 게 could've예요. 그러면은 should've는 뭐냐? should've도 마찬가지로 could've처럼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근데 거기에 이 에너지가 섞여요. 뭐? Right, better. 즉 그걸 하는 게 right였다. 그걸 하는 게 better이었다. 하지 않은 걸 하는 게 옳았구나. 하지 않은 걸 하는 게 좋았구나. 그게 should've. 그래서 아, 이런 에너지가 나와요. 뭔가 그 아쉬움. could have pp는 뒤를 슥 돌아봐도 아쉬움이 없어요. 그냥 음, 할 수 있었어 정도의 에너지입니다. 반면 should have pp는 뒤를 싹 돌아오면은 아, 무릎 딱 치는 거야. 무릎 딱. 왜? 그게 better right였으니까. 그래서 I should have done that. I should have done that. 이거, 이 문장 되게 많은 분들이 나는 그걸 했었어야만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거든요. 근데 저는 이걸 이렇게 해석합니다. 할 걸. 아, 할 걸. 할 걸. 이 걸. 이 걸에 들어가 있는 게 아쉬움이죠. 요렇게만 여러분들이 꺼낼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꼭 했었어야만 했다 이렇게 해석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그때 그 아쉬움을 표현할 수 있는 거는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편한 방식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해야만 했다, 하는 게 좋았다, 하는 게 옳았다, 했었어야만 했다, 할 걸, 뭐로 해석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할 걸, 이거 되게 쉽죠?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이런 문장들이 만들어져요. 할 걸, 살 걸, 말할 걸 다 만들 수 있죠. 어떻게 하면 돼요? I should have done that. I should have bought that. I should have said that. 할 걸, 살 걸, 말할 걸. 그래서 요새 주변 사람들이 엄청 많이 쓰는 표현이 이거잖아요. I should have bought the stocks. 삼성전자. 아, 살 걸. 그 주식들을 살 걸. 그 주식들을 샀어야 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쓸 수 있겠죠. 뭐 간단한 대화문도 나올 수 있겠죠. Did you buy the stocks?
No, I didn't. I told you to buy the stocks. You should have bought that. I know. I should have bought the stocks. 주식 샀어? 아니, 안 샀어. 아, 왜? 내가 사라고 했잖아. 너 그거 사, 샀어야지. 샀어야지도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알아. 나도 살 걸 그랬어. 요 정도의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should have pp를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되게 쉽죠? 우리가 그동안 should have pp를 못 썼던 이유는 이걸 너무 했었어야만 했다, 이런 식으로 딱딱하게 외우려고만 했기 때문에 should have pp를 어렵게 느끼고 잘 못 썼던 것 같아요. 본질 에너지만 이해하고 있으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이런 문장도 만들 수 있어요. 나한테 말하지 그랬어. 아, 나한테 미리 물어보지. 우리 이런 말도 쓰죠. 나한테 말하지 그랬어. 그 말은 나한테 안 말한 거고 그게 그렇게 말하는 게 더 right였어. 그러면 이거 만들어지네요. You should have told me this before. You should have told me this before. 할 수 있고 뭐 told 대신에 ask 들어가도 되겠죠. You should have asked me this before 하면은 이거 나한테 미리 말하지. 이거 나한테 미리 물어보지. 뭐뭐 하지. 이 느낌도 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Oh, you should have told me that before. Not a mind reader. Oh, you should have told me that before. Not a mind reader.
Should have told me you're playing with Dawkins. Should have told me you're playing with Dawkins.
If you didn't want me here, you should've just told me. If you didn't want me here, you should've just told me.
아, 그렇게 하지 그랬어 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 이게 should have pp예요. 자, 그러면은 shouldn't have 얘는 어떻게 쓰면 될까? 여러분들 혹시 그 해바라기라는 영화 아시나요? 수많은 남자들의 가슴에 불을 지핀 그 영화죠. 그 영화의 명장면 한번 잠깐 보도록 할게요.
어기가 재수없게 울고 지. 나다. 이.
오, 오태식이.
얘 꼭 그랬어야 되냐? 얘 그러면 안 됐어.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그쵸? 여기서 이제 김래원이 이런 대사를 칩니다. 너네 꼭 그랬어야만 했냐? 너넨 그러면 안 됐어. 그쵸? 여기서 너넨 그러면 안 됐어. 그쵸? 너넨 그러면 안 됐어. 그걸 하는 게 옳지 않았어. 어떻게 만들면 돼요? You shouldn't have done that. You shouldn't have done that. 하면은 너넨 그러면 안 됐어가 나오겠죠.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해바라기의 명장면을 영어 대사로 만들 수도 있죠. 제가 이거 한번 만들어 봤는데 한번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도 <laughs> 이, 이 대사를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자, 일단 한 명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Who's crying like this? I'm the one who is crying. 오, 오태식이. You guys really had to do that? You guys have the 엔지 엔지. You shouldn't have done that. 누가 이렇게 울어? 나다. 오, 오태식이. 너네 꼭 그랬어야만 했냐? 그러면 안 됐어. 이게 <laughs> 나올 수 있겠죠. 이거 영어 강사로 먹고 살기 쉽지 않아요. 이거 잘 활용하면은 should have pp가 <laughs> 기억에 남겠죠. 그리고 또 이런 예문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엔 그 타짜, 타짜라는 영화에 너구리란 캐릭터가 나오는데 그 너구리가 이런 대사를 칩니다.
내가
괜한 일을.
이거 내가 괜한 일을 했구만. 이거 내가 괜한 일을 했구만. 안 하는 게 맞았네? 근데 이미 했네? 어떻게 하면 돼? I shouldn't have done that. I shouldn't have done that. 하면은 내가 괜한 일을 했다. 괜한 이런 것조차도 should have pp가 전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활용도가 매우 높죠. 그러면은 아, 내가 괜한 말을 했다. 이런 것도 나오죠. 내가 괜한 말을 했다. 어떻게 하면 돼? I shouldn't have said that. 그러면 말하지 말 걸 그랬다로 해석해야 되고 괜한 말을 했다라고 쓸 수도 있겠죠. I shouldn't have said that. 그리고 아, 어제 술 먹지 말 걸. 어저께 괜히 술 먹었다. I shouldn't have drunk. I shouldn't have drunk last night. 아, 술 먹지 말 걸 할 수도 있고 아, 어제 야식 먹지 말 걸. 어제 먹지 말 걸 그랬다. I shouldn't have eaten late night snacks last night 할 수도 있겠죠. 어, 뭐 yesterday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엄청 쉽죠. 이 에너지, 뉘앙스만 가져가면은 여러분들이 should have pp를 다양한 상황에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있나, <laughs> 있을까? 혹시 이렇게 배워보신 적 있으세요? 여러분들은 이제 타짜랑 해바라기 영화 보면은 should have pp 끝나는 거예요. 오늘 한 편씩 보는 거 어때? 아시는 분도 있을 텐데 저는 엄마 영어라고 엄마들만을 대상으로 가르치는 영어 수업을 하고 있어요. 거기서 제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과거에 하지 못해서 아쉬웠던 게 무엇이 있나요? 그러면은 엄마들이 이렇게 대답을 해요. I should have traveled a lot. 여행을 많이 갔어야 했어요. 그리고 I should have had more experience. 더 많은 경험을 얻어야만 했어요. 더 많은 경험을 해봐, 해봐야 했어요. 이런 것들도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 표현이 제일 많이 나와요. I should have studied English. 무슨 표현이죠? 영어 공부 좀 할걸. 이 표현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전 이거 공감 되게 많이 해요. 저도 대학생 때 영어 진짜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대학교에서 겪을 수 있었던 수많은 경험들을 놓치고 되게 좁게 살아왔어요. 그렇지만 이제는 저는 I should have studied English 이 표현을 쓸 일이 없습니다. 왜? 매일 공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 년 뒤에 십 년 뒤에 나는 저한테 굉장히 고마워할걸요. 그때 열심히 공부하니까 오 년 뒤, 십 년, 십오 년이 지나도 I should have studied English 이 표현은 이제 안 쓰게 되겠죠. 아쉬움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에게 이 문장을 통째로 알려주고 많이 입에 붙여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한테도 알려드릴게요. I study English because I don't wanna say I should have studied English anymore. 뭔 말이야? 나 영어 공부해요. 왜? 나 더 이상 아, 영어 공부 좀 할 걸 이라고 말하고 싶지 않아서요. 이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를 할 충분한 이유가 되지 않을까요? 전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이 should have pp를 잘 알고 잘 쓸 줄 알아도 많이 쓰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should have pp가 많이 쓰지 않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should have pp를 많이 쓰지 말라는 이유였어요. 여러분들이 아쉬움을 갖고 살기에는 삶이 좀 소중하죠. 여러분들 모두의 삶이 소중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괜찮아요. 이미 제 채널에 와서 저랑 함께 즐겁게 공부하고 있으니까 적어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I should have studied English 이 표현을 이제 쓸 일이 없겠죠. 그런 점에서 정말 멋지고 자랑스럽습니다. 아주 잘하고 있어요. 영쌤이 적어도 여러분들만큼은 I should have studied English 나오지 않게 열심히 가르쳐 볼게요. 여러분들 다 할 수 있어요. 자, 이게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준비했던 should와 should have pp에 관한 영상이었고요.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다시 보면서 should have pp로 문장도 좀 만들어 보고 should도 좀 활용해 보고 혹은 영화나 미드에 나온 표현이 있으면은 아, 그래서 이거 이렇게 쓰였구나 보시면서 공부를 하다 보시면 어느새 should have pp가 그리고 should가 여러분들 입에 붙고 익숙해질 거예요. 자, 오늘도 그러면은 영쌤과 함께 즐겁게 배워봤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